지금 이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 로커스님께서 하루에 600개를 뚫으신다고 하시는데 6mm. 안녕하세요, 디월트 파괴왕입니다. 오늘 테스트를 간단하게 하려고 나왔는데요. 172 제품하고 263 제품을 테스트를 한번 하려고 나왔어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로커스님이 있으신데 하루에 6mm 칼부럭을 600개를 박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172 그 다음에 263을 한번 테스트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일단 저울부터 한번 달아드려 볼게요. 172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대략 3kg 정도 나오고요. 263 제품 3.8kg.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지금 배터리는 10A를 꼽았고요. 누가 일단 100개 정도를 누가 더 빨리 뚫는지도 테스트를 할 거고 누가 더 많이 뚫는지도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그럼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지금 배터리 10A를 꼽았고요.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지금 배터리가 완전히 닳아졌고요. 구멍을 몇 개를 타공했고 소모시간, 배터리가 닳아지는 시간을 계산을 하면 구멍을 만약에 80개 뚫는데 뭐 1분이 걸렸나 2분이 걸렸나 그런 것도 나올 거 아니에요. 172도 테스트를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172 제품이고요. 다 뚫린 건 아니고요. 아직 배터리가 남아있습니다. 아직 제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잠깐 쉬고 있고요. 172는 6mm는 정말 최고네요, 최고. 263에 비해서 속도는 좀 답답한 감은 있는데요. 정말 많이 뚫립니다.
지금 보시는 172 같은 경우는 지금 이만큼 뚫었고요. 겨울이 되면 배터리가 지금 10A를 꽂고 있는데 21700 셀이라는 셀인데 기존의 5A짜리 배터리보다는 조금 큰 건전지고요. 겨울에 방전이 좀 덜 될 수 있죠. 기존의 조그마한 1.0 배터리는 배터리가 3칸인데 조금 쓰면 바로 한 칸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날씨가 추울 때 조금 조류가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FlexVolt 사이즈고요. 8A짜리도 이것보다 폭이 조금 작습니다. 그것도 21700 셀인데 20V 중에서는 이 10A짜리 배터리가 제일 큰 배터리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 로커스님께서 하루에 600개를 뚫으신다고 하시는데 6mm로 10A짜리 2개에서 3개 정도 가지고 있으시면 하루에 600개는 충전 안 시키고도 뚫을 수 있지 않을까요? 3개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0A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기로 1시간 정도 걸리니까요. 대략 지금 한 30분 정도 뚫은 것 같아요. 뚫기는. 6mm 테스트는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했고요. 172, 263 제품 두 가지를 했습니다. 263은 속도는 빠른데 배터리는 소모가 빠르고요. 172는 조금 답답한 감은 있는데 구멍은 많이 뚫고요.